네, 현재 천연가스 3불 86. 네, 계속 오늘 3불 80대에서 네, 어제하고 뭐 비슷하지요. 어제도 많이 내려갔을 때 3불 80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또 올라갔고, 오늘은 3불 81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또 올라가고 있고, 계속적으로 3불 80대에서 횡보하고 있습니다. 30분 봉으로 보면은 네, 이제 뉴욕장에서 상황이고요. 뉴욕장에서. 런던장에서 좀 약세 보이면서 다시 뉴욕장에서 3불 80대. 물론 제 마음 같아서는 3불 한 중반까지 일단 가고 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인버스 정리 좀 하고 싶은데, 글쎄 뭐 계속 3불 80대 현재 횡보 중이네요. 이런 상황에서 오늘 서부텍사스유 네, 강하게 올라갔었죠. 결국 70불 초반 찍고 지금 내려오고 있습니다. 네, 70불 초반. 저는 요 위에서 요 70불 중반에서 세팅해 놨는데 70불 대략 한 50대에서 근데 이제 조금만 더 올라가다 떨어지면은 글쎄 뭐 지금 현재로서는 70불 중반에 진입을 했으면은 뭐 한 많이는 뭐 한 80틱 정도 네, 이익을 받겠죠. 네, 그런데 지금 아직까지는 뭐 69불 90대에서 어느 정도 버티고 있습니다. 서부텍사스유. 30분 봉으로 본 모습이고 1시간 봉으로 본 모습. 네. 그래서 최근에 68불대 이렇게 터치하고서 뭐 계속적으로 강세 보이고 있죠. 1시간 봉으로 본 모습, 4시간 봉으로 본 모습. 거의 뭐 계속적으로 추세는 일단 강하게 현재 올라가고 있는 편입니다. 뭐 저같이 위에서 숏 진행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반대로 또 밑에서 롱 진행하시는 분도 많이 있을 것 같고요. 네. 오늘은 이제 디커플링 되고 있죠. 천연가스 약세 보이고 있는 반면 서부텍사스유 네, 오늘 강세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뉴욕장 초반에 강하게 끌고 올라갔었는데 1시간 봉을 보면 이게 뉴욕장에서 결국 70불 초반 터치하고 지금 69불 90대 계속적으로 하여튼 강세 보일 땐 지켜보죠. 저는 70불 중반쯤에서 숏 기다리고 있는데 글쎄 뭐 오늘 아니더라도 요번 주 다시 또 70불 초반 터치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데 같은 시간에 다시 또 천연가스 1시간봉, 3불 84까지 현재 내려오고 있네요. 저는 3불 82 하면은 수익이 어느 정도 조금씩 나기 시작하는데, 글쎄요, 뭐 계속적으로 기다릴 생각입니다. 아직까지는 인버스 최소한 3불 한 70 이하로 내려오면 조금씩 조금씩 정리할 생각인데, 글쎄, 아직까지는 뭐 3불 80대에서 계속 횡보하고 있습니다. 네, WTI 5월 선물 69불 67 가리키고 있고요. 대략적으로 한 1% 정도 지금 올라 있는 상황인데, 글쎄 뭐 70불대로 다시 재진입할지는 뭐 지켜봐야겠죠. 네, 천연가스 5월 선물은 3불 85, 네, 한때는 3불 83까지 내려왔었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3불 하여튼 70대에 들어오면 조금씩 조금씩 정리해 나갈 생각인데, 글쎄 뭐 아직까지는 계속 3불 80대에서 횡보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갖고 있는 인버스 중 하나인데, 캐나다 HND, 여기서는 한 14% 마이너스입니다. 현재. 다른 데서도 한 10% 정도 마이너스. 그래서 6불, 이건 70대 정도에서 지금 평단가죠. 딴 데는 한 6불 정도. 오늘 한 5불, 뭐 거의 80 가까이 올라왔는데, 글쎄요, 뭐 추세가 바뀌어서 계속적으로 상승을 할지 아니면 당분간 오르락내리락하는 횡보장 이어갈지 하여튼 지켜봐야겠습니다. 콜드도 비슷한 상황이고요. 네, 콜드 현재 22불 중반대, 22불 중반, 오늘 22불 65까지 올라갔었죠. 그나마 이제 하여튼 17불, 18불 때 진입한 사람들은 뭐 22불 중반 됐으니까 괜찮죠. 저같이 25불 때 진입했던 사람은 아직도 좀 더 기다려야 되고요. 네, 22불 하여튼 54 가리키고 있습니다.